문서적인 거 잡으시면 좋겠다. 이분들은.
음,
금전적인 부분은 지키는 게 중요하지 않겠나. 내년에 조금 해결을 지을 수 있으니까는 새로운 거 이렇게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올해보다는 내년이 좀 더 괜찮으니까는 너무 걱정하실 필요도 없으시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닭띠 운세입니다.
네.
어, 이천이십오 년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laughs> 정말 이제, 어, 이 시기에서 선-, 그 닭띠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좀 어떤 변화와 기회들이 많이 찾아올지 닭띠분들 신년 운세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어, 그 전에 우리 닭띠분들 선생님께서 딱 떠올리셨을 때 이천이십오 년의 기운과 운기는 조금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네. 이천이십사 년보다는 이천이십오 년에 조금 살 수 있지 않을까.
음,
닭띠분들이 괜찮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좋아.
좀 숨통이 트이는 느낌이 드나요?
네. 네. 조금 괜찮으실 것 같다. 내가 볼 때는.
좋습니다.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나은 상황들이 찾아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나이대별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첫 번째로 서른셋 되시는 닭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서른세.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일단은 직장 다니시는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제 시끄러운 일이 있, 있으셨다면은 그걸 조금 이제 무마가 되지 않을까, 조용히 넘어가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리고 또 변동 이동 있던 거, 그 이동도 하셔도 되고, 그다음에 또 내가 보기에는 그만두고 직장을 이직하시는 분들, 이직하셔도 돼요.
음, 음,
이직을 조금 하시고 조금 새롭게 이제 다시 시작해보려고 마음을 먹고 하시는 분들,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음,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장사 내년에가 을사년이니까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볼 때는.
음,
근데 이게 제가 볼 때는 장사하시는 분들 돈이 묶일지 뭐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문서가 묶일지 사주마다 다 다르니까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조금 숨은 쉴 수는 있으시다.
음,
예, 올해보다는 내년이 조금 더 괜찮다.
음,
네, 근데 너무 많이 사회 자체가 이렇기 때문에 많이 괜찮아진다는 것보다는 그래도 그냥 하나 숨 쉴 수는 있다.
음. 어, 근데 그것만 해도 사실은 요즘은 워낙 경기가 많이 힘든데 그래도 뭔가 한 가지 내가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생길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큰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좋습니다. 어, 좀 일적으로나 좀 다양한 변화들이 찾아올 수 있으니까 우리 서른세 닭띠분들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 다음으로 이제 마흔다섯 되시는 닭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마흔다섯 닭띠분들, 내년에 신유생 닭띠분들 돈을 조금 질 수는 있으실 거다. 돈을 조금 질 수는 있으시고 문서, 문서는 쥐고 있으셔야 되고 갖다 팔고 어쩌고 저쩌고 하지 마시라. 그리고 또 마흔다섯이면은 직장, 이분들도 직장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 이분들은 조금 정지, 어, 그만 자꾸 이렇게 움직이시면 안 되시고 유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제일 궁금해하는 거 사람들, 그 다음에 궁금해하는 게 사십오면은 결혼 안 하신 분들도 좀 많잖아요, 요즘에.
음. 어, 요즘은 뭐 워낙 늦게 가시니까.
네, 오십 대도 뭐 결혼 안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데, 인연이 만나면은 들어오면은 결혼하셔도 나쁘진 않으세요.
음, 음,
나쁘지 않지만은 이제 그래도 한 번은 물어보고, 보살이든 아니면 누구한테든 물어보고 조금 움직이시는 게 어떻겠냐, 결혼 같은 경우에는 그런 운도 들어와 있고, 또 건강, 염증이 많으신 분들이 조금 많으실 거예요.
음, 음, 음,
몸에 염증 많으신 분들 조금 관리를 조금 하셔야 돼요.
음, 음. 그 선생님께서 이제 또 새로운 인연이 또 찾아올 수 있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게 또 젊을 때는 뭐 이렇게 편하게 아무나 이렇게 만날 수 있지만 이게 나이가 점점 들수록 누군가 이렇게 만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신중해지고 꺼려질 때도 많잖아요.
네. 그쵸. 예.
그럴 때 좀 궁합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까요?
아, 좋, 좋지요. 난 그걸 오히려 추천하지. 왜냐면 이십, 삼십 대 애들이 궁합 보고 보러 오면은 난 한마디를 해요.
음.
말라고 지금 보냐고.
어, 음,
연예인은 연예일 뿐인데 연애하는 사람이랑 결혼하는 사람이랑 다르니까는.
맞습니다.
네, 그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말고 다른 거 물어보라 하지만은 사십 대 이분들 지금 사십, 오십 대 되시는 분들은 오히려 확실하게 물어보고 가는 게 좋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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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확실하게. 예, 한 곳만 말고 그래도 여러 곳을 조금 둘러보고, 한 곳만 봐가지고 낭패 보는 곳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러 군데 조금 물어보시고 똑같은 말을 하면 그걸 조금 귀담아 들으시는 게 어떻나.
음, 음. 그래서 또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 앞두고 한번 확인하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어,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우리 선생님 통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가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네. 네.
어, 그래서 일적으로도 또 잡고 또 새로운 연인도 잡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오십칠 되시는 우리 닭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이분들 제일 고민인 게 문서적인 거 아닐까 싶은데, 문서적인 거라고 하면 우리가 집이 될 수도 있고 뭐 계약, 그 다음에 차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어떻게 보면 내 문서는 아니지만 자식의 문서일 수도 있고, 자식이 결혼을 한다든가 뭔가 경사가 있다든가 그런 문서일 수도 있는데 잡으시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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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들은 잡으셔요.
음,
그리고 돈, 제일 궁금해하는 것 돈. 금전적인 부분은 내가 볼 때 문서를 잡으면서 이게 뭔가 돈이 뻥 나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지키는 게 중요하지 않겠나.
음, 음,
유지를 하셔야 해요. 그리고 건강, 내가 볼 때 나쁜 건 없는데 사람마다 다르니까는 이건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게 조금 빨라요. 건강 같은 경우에는 내가 볼 때 이분들이 나쁜 건 없지만은 물어보시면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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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오늘은 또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신 거니까 자세한 개개인에 맞는 상황은 선생님 통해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 선생님께서 이제 문서 중에 어, 집 같은 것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근데 워낙 뭐 요즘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또 이런 부분은 고민 않고 계실 것 같은데, 그럼에도 내가 빨리 뭐 집을 팔아야 되거나 이걸 해결해야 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이런 방법들이 또 있을까요?
집이 조금 가능성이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팔아주기도 해요.
아, 그래요?
예, 누-, 몇몇 팔아줬긴 팔아줬거든요.
음,
근데 팔아주긴 하지만은 정말 안 되는 집은 난 안 된다고 한다. 그거 못 팔아주니까는 알아서 하시라고.
음,
가격을 완전 내려가지고 거덜 그냥 거저주기로 그냥 파시든가 해, 그 문제가 되면은 조금 기다리시든가 그렇게 해결책을 주긴 줘요.
음, 음,
그 아까 팔아준 것도 예를 들어서 이제 한 달 전에 <laughs> 빠듯하게 저한테 팔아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음. 집을요?
예, 그 전해부터 내가 그 집 안 팔린다고 미리 단도리 해야 될 거라고 미리 그거를 조금 방침을 해야 될 거라 했는데 안 했거든.
어, 음,
근데 한 달 그 빠듯하게 와가지고 나한테 팔아, 팔아달라 하더라고.
음, 어떻게 됐나요?
팔렸지. 그 전날에.
어,
만약에 십팔 일에 그 사람 나가야 돼서 돈을 줘야 되는 그거에 다음에 십칠 일에 그 팔린 거야, 집이 다행히.
음, 와, 진짜 다행이네요.
정말로. 예. 그래가지고 그 사람은 그 다행히 그게 무마가 됐지. 네.
아, 근데 정말 이런 것들이 무속적으로 해결할 방법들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어, 분명히 지금도 이렇게 좀 고민 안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서 어, 좀 참고해서 또 한번 해결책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육십구 세 되시는 우리 닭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육십구 세 닭띠들. 내년에 골치 머리 아픈 거 해결은 조금 되시거든요.
음,
내년에 골치 아픈 것들 뭔가 해결 지어야 될 것들, 올해 못했던 것들 내년에 조금 해결을 지을 수 있으니까는 추구, 새로운 거 이렇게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음,
그렇지만은 이 자꾸 뭐라 해야 되노? 고집이라 해야 되죠.
음,
그건 조금 그만 내려놓으실 때가 안 됐나.
음,
네, 그걸 조금 덜 하시고 조금 귀를 기울이시고 주변에 그렇게 하시고, 또 이제 제일 이 나이 때 중요한 게 건강이잖아요.
맞습니다.
건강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일반인들도 말할 수 있는 건데 관리를 좀 하셔야 되지.
음, 음.
근데 육십구 세라 해서 많이 사람들이 보면 나이가 많아 보이지만 얼굴을 막상 보면 사람들이 그렇게 이렇게 예, 창창하시거든요.
어, 요즘은, 예, 맞아요.
창창하신 분들 더 많고, 그렇지만은 이제 몸에 염증이 많다든가 이제 또 뭔가 암이 있으셨다든가 그런 분들은 조금 관리를 하셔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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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삼 년 뒤에 조금 재발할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는 가-, 관리하셔야 되고, 근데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다 재발한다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 주의만 조금 하시면 좋겠어요. 그거는.
어, 저희가 뭐 삼재만큼 아홉수도 되게 안 좋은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 아홉 세 영향도 좀 큰 편인가요?
크다면은 크죠. 근데 이제 보통 이때가 되면은 조금 뭔가 새롭게 움직여볼까? 뭘 해볼까? 이걸 해볼까?
음,
저걸 해볼까? 이럴 때가 지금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조금 잘 하시면 좋겠다.
음,
차라리 전화해서 제가 아니더라도 보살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물어보시고 선택을 조금 하시고 피드백을 조금 받아가면 어떠실까?
음, 음,
예.
음.
선택할 일이 조금 있으니 해결, 선택, 아까 그 말한 거. 그걸 조금 지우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
좋습니다. 오늘도 선생님께서 이렇게 나이대별로 자세하게 닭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셨는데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잘 맞이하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네. 올해보다는 내년이 좀 더 괜찮으니까는 너무 걱정하실 필요도 없으시고 또 새롭게 추구하실 거 있으면은 하셔도 나쁘진 않으니까는 닭띠분들이.
음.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이 백 퍼센트 다 그렇다고 하는 건 조금 그렇고 그 전화해서 물어보는 게 제일 빨라요. 그 내년에 또 화이팅!